유우성 나왔습니다. 인사해 주시죠.
네, 반갑습니다. 유우성입니다. 네.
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면 우성 해봐.
아니 뭐 오늘 뭐 저번에 이제 홍기형하고 이제 한번 만났었는데 어쨌든 뭐 서로에 대한 오해나 뭐 이런 부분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하여튼 뭐 갑작스럽게 하여튼 찍게 됐습니다. 오늘 일요일인데.
자, 하여튼간에 그 형도 네 유튜브 올리는 거 좀 봤어. 에이.
네.
에이? 그 참다 참다 뭐 에이, 김홍기 까기로 했습니다 하고.
네.
그것도 뭐 그 뭐냐 형 그 수상스키 자빠지는 거 하고, 에이? 그거랑 또 뭐 생기냐? 에이? 그 올린 거 좀 한 말씀만 해주세요.
아, 이게 저를 이제 이거죠. 뭐 사실 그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. 뭐 레카 연합이나 뭐. 근데 사실 엄태웅뿐만 아니라 그런 레카 연합 뭐 저를 그때 상남자 시합 끝나고 나서 한 저를 공격했던 새끼들이 한 열댓 명 정도 되더라고요. 근데 그런 쓰레기들하고 싸우면서도 저는 꿋꿋하게 지금까지 버텨왔고 그 와중에 이제 그런 애들 다 징역 갔다 오고 뭐 나락 가고 이렇게 했었는데 그 레카 연합끼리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김홍기는 아무도 못 건든다. 뭐 대통령은 까도 김홍기 까면 안 된다. 뭐 이런 얘기를 하길래 저를 이제 제일 측근에서 제일 저를 이제 바보처럼 아니면 저를 좀 모욕하고 명예를 이제 더럽히는 사람이 누군가 생각해 봤더니 그 근원지가 이제 상남자 대표인 김홍기 형이라고 생각해갖고 그래서 까게 된 거죠.
근원지, 야 여기 뭐 근원지라고?
네.
어?
아니 이제 이게 맞잖아요. 근데 사실 뭐 엄태웅하고 있었을 때 사실 사람들이 얼마나 관심이 많았어요. 우리나라에서 진짜 격투기 역사상 효도르 크로캅 경기 때도 이렇게까지 관심 안 가졌었는데 예를 들어 찬성이 경기 때도 이렇게 관심 안 가졌는데 진짜 일반적인 사람들도 30대에서 한 60대 거의 할아버지급들도 저한테 와가지고 아 진짜 40대 자기가 잃어버린 힘을 좀 중년의 힘을 좀 찾은 것 같다. 뭐 이런 얘기까지 많이 했어요.
하여튼 그 엄청난 사실 이슈였던 시합이었고, 그죠?
네.
그리고 그 하여튼 그 대결 과정에 있어갖고 태웅이랑 니랑 실제로다가 감정이 안 좋으니까 실제로다 그게 쌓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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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다 보니까 일단 사람들의 관심도가 진짜 폭발적이었던 시합이긴 했어요. 기자회견 때도 사실 그 이슈가 대단했었고 실제로다가 아닌 게 니랑 태웅이랑 둘이 사이가 워낙 안 좋으니까 이 시합을 끝까지 결국 우리가 그 마찰하는 과정에 있어갖고도 니의 생각 그다음에 태웅이 생각 형이 어쨌든 이게 서로 중립적인 게 맞춰주려고 하는데 형도 이거 사실 그 쉬운 작업은 아니었어 이게.
네. 네. 아니 쉽진 않죠.
그러지.
사람마다 다 이게 뭐 자존심이나 이거를 갖고 있는 사람들인데.
그지. 그러고 하여튼 네가 이야기하는데 또 요청사항 이야기하면은 또 태웅이는 또 또 그건 서운터 나는 이거 또 받아들이기 어렵더라고. 태웅이도 또 마찬가지로 네가 또 뭐 살 빼니 뭘 해가지고 다 맞춰고 뭐하고 하는데 뭐 이것 좀 맞춰 또 저 맞춰줘야 되냐고. 근데 결론은 어쨌든 그래도 이래저래 해가지고 둘 간에 어쨌든 시합이 성사가 됐었고, 그러고 그 시합을 진짜 사람들이 많이 봤었고 관심도가. 그리고 어쨌든 그 시합에서다가 어쨌든 이제 그 판정이 그 니의 그 한마디로 뭐 반칙배였지.
네.
그렇게 끝났었고, 그로 인해다가 네가 이래저래 했더니 그 반칙배로 인한 뭐 네 명예 뭐 이런 것 때문에 네가 하여튼 스트레스가 엄청 많았다고 들었어요.
그 뭐 그런 얘기 한마디.
아니 명예적인 부분도 되게 컸지만 사실 우리가 격투기를 뭐 사람들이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해요. 뭐 아 저 유우성은 맨날 1세대 왜 이렇게 저렇게 외치냐. 1세대가 없잖아 이 개자식들아 지금. 어? 지금 활동하는 사람들이 아무도 없으니까 지금 내가 얘기하는 거야. 어? 그리고 중요한 게 뭐냐면 저희가 2003년도부터 지금까지 그 뭐냐 활동하면서 남아있는 사람들이 없어요. 뭐 보시면 알잖아요. 뭐 누가 다 채권하고 활동 안 하잖아요.
체육관하고 그러지 이제는.
근데 저만 유일하게 유튜브를 하고 있고 아직까지 채권 운영하고 있고 대회사에 아직 활동하고 있으니까 얘네들이 먹잇감처럼 생각하는 거예요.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그때 당시에 멤버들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현존에 있는 뭐 프로파이터든지 지금 UFC 선수들이든지 이런 사람들이 있는 거거든요. 근데 그거를 인정을 못하게 인정을 안 하니까 이제 제가 이제 계속 그 1세대 얘기를 한 거죠. 그리고 아까 질문이 뭐였죠?
질문?
질문 뭐였죠? 아까 방금.
아니 하고 싶은 얘기 하랬지 뭐.
그 시합에서 진 거는 그냥 좀 뭐 이게 뭐 정식 시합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벤트 매치이기 때문에 뭐 그냥 그러려니 했는데 그 엄태웅이 말도 안 되는 그런 허위사실 유포를 하면서 저희 가족을 건들면서 이게 이제 이렇게 역사는 이제 올바르게 정리되는 게 맞잖아요. 잘못된 역사 같은 거는. 그래서 이거를 좀 제대로 잡아야겠다는 생각을 계속 갖고 있었는데 그 이후에 이제 그 이제 상남자 측에서 이제 저에 대한 어떤 뭐 비방과 모욕, 명예훼손 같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애들을 데리고 나오면서 이제 진짜 격투기에 뭐 격자도 모르는 그런 애들부터 저에 대한 뭐 욕을 하기 시작한 거죠. 그러니까 그게 좀 기분이 나빴던 거예요, 사실.
그렇든 그 일단 뭐 태용이랑 니랑이 뭐 그 뭐 개인적인 뭐 송사나 관계 이런 거는 너네 둘만의 문제니까 그건 알아서 하고 그 뭐야 우리 유튜브 나왔던 애들이 서운터 했던 애들이 그 누구 얘기하는 거야?
네.
누구 누구?
어떤 부분이요?
그러니까 네가 우리 유튜브에서 네 욕하고 했다는 게 누구 누구 얘기하는 거야?
아니 뭐 엄청 뭐 그 대표적인 거 뭐 사실 뭐 이지미라는 그런 뭐 말도 안 되는 그런 애들을 그리고 뭐 박원식도 그랬고 박원식이 저한테 그렇게 얘기했어요. 홍기영이 그 뭐냐 나하고 어그로 끌어오면은 거기서 시합을 할 수 있게끔 해주겠다 이런 식으로 저한테 얘기를 했더라고. 근데 내가 걔한테도 그 블랙컴뱃 때도 걔가 나한테 어그로 끌 때도 얘기를 했어요. 야 나한테 어그로 끌지 말아라. 너하고 나 뭐 관계도 없고 그리고 서로 그 동시대 때 활동하던 사람들끼리 서로 인정하고 서로 도와주고 그래야 되는데 왜 서로 네 이익을 위해서 남을 비방하고 깎아내리냐. 하지 말아라. 아, 알겠습니다 형님. 이렇게 했는데 그 이후에도 계속 한 거예요. 왜냐 자기는 이제 시합을 뛰어야 되고 그리고 상남자에도 시합을 붙여준다고 했으니까 그렇게 계속 하더라고요 얘가.
그 이야기 니 어디서 네 유튜브인가 어디서 봤어? 그 이야기한 거.
예.
그래 하여튼 그러고 형들 아니 그러니까 네가 이제
근데 그 부분은 그 상남자 쪽에서 그렇게 얘기한 건 맞잖아요.
어떻게
그 박원식한테요.
시합을 하려 그러면 니랑 뭔가 이제 그런 감정선이 만들어져야 되니까 지가 또 생각이 있다 하니까 시합 생각 있으면은 니랑 그런 구조를 만들어야 되는 거지.
예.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 홍경한테 좀 그 기분이 나쁜 게 그런 부분을 굳이 왜 나하고 연관성도 없는데 특히 뭐 엄태웅이면 내가 이해를 하겠어요. 근데 연관성도 없는 그런 애들 날 데리고 와가지고 나하고 계속 어그를 끌어서 저를 뭔가 뭐 이렇게 남들한테 욕을 먹게 해야 되는 이유가 저는 딱히 없다고 생각하거든요.
근데 그 원식이 그랬다고 네가 뭐 욕을 먹냐 그게. 원식은 뭐 선수로서 니랑 뭐 한번 하고 싶어 하지.
그렇게 어그를 끄는 것 자체가 저한테 욕을 먹게 하는 거죠. 왜냐면 누군가 나한테 솔직히 박원식 같은 경우는 저하고 어떤 뭐 연관성이 없어요. 뭐 동시대 때 뭐 시합을 나랑 한 것도 아니고, 그리고 사실 따져보면 걔는 구독자도 얼마 안 되고 나는 그만큼 올라가 있는데 내가 굳이 걔하고 해서 얻을 게 없잖아요. 근데 그 얘기를 상남자 쪽에서 붙여준다고 얘기하니까 걔가 저에 대한 어그를 끄는 거죠. 그 얘기를 안 했으면은 유우성하고 매치 그런 내가 난 내 동생이니까 나는 너하고 아무리 저기 해도 난 끌어줄 이유가 없다.
그래 하여튼 뭐
나는 매치해줄 이유 없다. 이렇게 딱 잘랐으면은 그렇게 될 이유도 없죠, 사실.
하여튼 그것도 좀 서운했다.
예.
일단 원식 거는 형이 뭐 사실 뭐 그 뭐라냐 그때 하여튼 우리 시합을 한번 만들까 하는 이제 생각이 있어갖고 이제 어찌 보면 가볍게 얘기한 건데 하여튼 그 부분은 형이 지금 사실 그때 이후는 영상을 안 봐서 모르겠고 지민이 거는 하여튼 명준이 상대 이거 와가지고 얘기한 거는 형이 아닌 게 아니라 이제 네가 이거는 기분이 나빴을 수도 있을 것 같다 하는 형이 또 반대 입장에서 생각해보니 그 봤을 때다가는 그 형이 그 네 기분이 그렇겠다 싶더라고. 그거는 형이 일단은 뭐 이런 거 저런 거 떠나서 네가 그걸 충분히 기분 나빠할 만한 그런 영상이나 상황이었던 것 같긴 해. 그건 형이 니한테다 그거는 미안한 마음이 있어.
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저는 이제 왜 이게 뭐 사람들이 김홍기 왜 까냐 뭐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고 주변에서도 뭐 잘 깠다 이런 사람도 있고 하는데 저는 이걸 왜 뭐 다 말씀드릴까요?
누가 잘 깠다 가냐. 어
<laughs> 충격받으실 것 같은데.
누가 잘 깠다 하냐. 에?
아, 이간질 안 하겠습니다, 저는.
그래 하여튼 뭐 다 떠나가지고 근데 의간에 네가 쌓이고 쌓이고 쌓인 게 많아 놓으니까 또 최근에 또 그 얼마야 그 명준이 상대 그 어린 친구가 니한테다가 그 한마디로 좀 그 기분 나쁜 그런 이야기하고 그런 부분이 쌓인까지 이제 돼가지고 네가 이제 한마디 이제 그게 이제 참다가 이제 이 선을 넘었다 생각해서 네가 형한테 뭐 그런 영상 만들고 뭐 까는 영상 했다는 거 아니냐.
네.
형도 봤어. 형도 봤는데 그 뭐냐 저 뭐라나 좀 뭐 재밌긴 하더라고 근데. 예? 근데 니 그 뭐냐 그 자빠지고 뭐야 그 스케이트 자빠지고 나 그거 보는 거 보면 좀 어이가 없긴 했다. 예? 그 니가 옛날 그 찍어놨었던 거네 그게.
보니까 어땠어요?
어? 니 뭐 형이 뭐 잘 타는 것도 많은데 임마. 에?
아니 그러니까 보니까 어땠어요?
웃기지 임마.
그렇게 영상 끌어가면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 이제 느끼시겠을 거 아니에요?
하여튼 보니까 좀 웃기긴 하지.
아니 감정이 그래도 웃기긴 한데 영상 봤을 때 웃기긴 한데 우리끼리 보면 웃기잖아요 사실.
어, 어, 그지, 그지.
우리끼리 만약에 단톡방에서 왔으면 야 이거 존나 웃기다 이렇게 하면 수 있는데 대중적으로 느꼈을 때 댓글이나 사람들 주변 반응은 어땠어요?
음. 형 그 주변에 물어보냐.
아니 그래도
형 웃고 말았지. 형, 니 그거랑 그 다음 거 뭐 한 개 찍은 것도 웃고 넘어왔어. 너한테 니가 뭐 서운타고 올리고 형은 뭐 그건 뭐 그럴 수 있다 생각하는 거지. 근데 여기가 니, 아, 그거는 그랬어. 그거 뭐냐. 그날 저 올렸던 거 중에서는 뭐냐. 형이 뭐 열중쉬어하고 뭐 싸다 맞다.
네.
그건 니 없는 내용 말한 거기 때문에 그건 다시 똑바로 얘기해라.
진짜 거기서 상황이 진짜 난리 났었잖아요. 사람들 다 뛰어 올라가고 막 사람들 여자들 소리 지르고 뭐 칼 들고 나왔으니까 벌써 사시미를 들고 나왔잖아요. 그래서 근데 거기에서 내가 참을 수 있었던 거는 단 그거밖에 없었어요. 저는 그때 내가 여기다가 가죽 자켓 감고서 그러고 대치 상황이 왔을 때 형님이 그때 말린 거잖아요. 그때.
그 형이 말려준 거 아니야. 근데 형이 말려준데 막 그 형이 그 뭐 저 열중쉬어하고 싸다 니 막 그건 뭐 소설이야 막 그런 거 네가 막 그 형이 없는 이야기 하니까 이건 잘못했다.
네. <laughs>
그걸 보고 생각한 거야 이거는.
근데 어찌됐든 뭐 저는 제가 느낀 거는 그때 당시에 저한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, 야, 너 때문에 뭐 맞았다. 네가 좀 참어라. 네가 좀 빨리 이 상황을 떠나라. 이 얘기 들어서 저는 그때 당시 빠져나온 거고,
근데 하여튼 뭐 그거는 이제 에피소드니까 사실 뭐 이게 뭐 낱낱이 뭐 제가 할 이야기는 아닌데 형 말은 네가 그러니까 형이 스키타도 자빠진 거 니랑 같이 놀다가 한 거 뭐 그거는 뭐 형도 웃기고 재밌지 그냥 그런 건 형도 넘어갈 수 있는데 뭐야 형이 뭐 어디 어디 가서 뭐 열중쉬어 싸다 맞다 형이 그런 적이 없는데 네가 그렇게 한 거 그런 건 네가 잘못되게 얘기한 거 그건 잘못된 거야 이거지. 그거는 얘기하는 거야 형이.
하여튼 뭐 그때 당시에는 뭐 하여튼 경황이 그래가지고 저는 그렇게 봤습니다. 그랬고 뭐 제가 저도 없는 말을 저도 지어낸 스타일은 아니기 때문에 저도 뭐 이때까지 뭐 거짓말하고 저 거짓말하는 거 되게 싫어하기 때문에 소설로 지어낸 건 아닙니다, 제가.
거의 뭐 본 사람 한둘이냐 그거 다 있었는데.
예.
근데 어떤 아니면 형이 싸다 맞고 한 그거는 없었던 내용이 맞단 말이야. 그 니 그거 한둘이냐. 맞기 때문에 형 그래서 그날 자로다가 되게 미안해갖고 그때 이후로 관계가 지금 이제 한번 틀어진 거지. 그 네가 했던 그거는 형 볼 때 이거 야 뭐 소설까지 쓰나 이래 싶은 생각이 들었다 이 말이야. 그래서 뭐 그건 일단 뭐 넘어가고 어쨌든 간에 그래도 네가 제일 서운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어쨌든 간에 지금 한마디 시합 때 어떻게 네가 어떻게 반칙배로 당한 네가 제일 억울하게 생각하는 거고 지금까지도 네가 그게 지금 그 한마디로 이제 그 아직까지도 이제 남아 있는 거 아니야.
예. 어떻게 보면 저희가 이제 그 아까 말한 것처럼 2003년도부터 저희가 시합을 지금까지 30몇 전 뛰면서 어떤 돈을 벌라고 이때까지 시합을 뛴 거 아니에요. 여러분들도 뭐 여기 뭐 보는 사람들도 있고 주변에 직견에 격투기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진짜 돈 보고 격투기 하는 사람은 진짜 단 한 명도 없어요. 물론 큰 무대 가서 돈 벌 생각은 있겠지만 어쨌든 그게 싸우는 게 좋고 운동하는 게 좋아가지고 지금까지 버텨 있던 건데, 그 가지고 있는 자존심 중에 제일 프라이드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시합에 대한 프라이드예요. 근데 말도 안 되게 내가 진짜 내가 져서, 내가 맞고 져서, 내가 못 해가지고 그게 아니라 말도 안 되는 그 판정으로 인해서 제가 졌다는 거는 좀 이해를 좀 지금까지도 못 하겠고, 그것도 지금도 그것 때문에 우라통이 터져요. 지금도 화가 나고. 우리가 사람이 살다 보면 시간이 지나면 잊혀지는 게 있잖아요. 근데 그건 잊혀지지가 않아요, 이상하게도. 그래서 판정에 대한 거는 사실 1라운드에 KO가, 그러니까 처음에 KO가 나와가지고, 아니 다운이 돼가지고 7초까지 세고 난 다음에 40초 이후에 다시 재판정한다는 것 자체가, 저도 블랙컴뱃 심판위원장이고, 그러니까 지금은 명예심판위원장이고, 그 심판을 교육을 시키고 그 심판에 대해서 그걸 룰을 만들어가는 사람 중에 한 명인데, 그렇게 심판을 받다, 그러니까 그렇게 판정을 내렸다는 것 자체가 좀 이해가 안 되는 거죠. 그리고 그때 당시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졌고, 뭐 라이브로 28만 명이 봤다고 하고, 그때 당시에 동시간대 그 축구 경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때 5만 명밖에 안 봤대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런 거 보면서 많이 놀래고, 와, 이 정도의 관심도가 있었나? 저는 몰랐거든요. 근데 끝나고 나서의 이제 그런 상황들을 알겠더라고요, 사람들이. 정말 많은 사람들이 알아보고 막 진짜 어디 진짜 백화점 갔는데 진짜 한 100명 정도가 서가지고 사진 찍어달라고 할 정도로, 그 정도로 했었어요, 그때 당시에.
일단은 그 우성아, 네가 진짜 아닌 게 아니라 네 형이랑 만난 게 그 언제냐 그게? 에?
제가 제 기억에는 2007년도인가 그때 봤어요. 겨울에 봤어요.
2007년도면은 뭐야? 18년 전 아니야?
네, 18년 됐죠.
18년 전이면 그때 몇 살이냐 니 그때?
제가 26살인가 7살 때였어요.
그러니까 응? 그때 네 형 처음 봤을 때 어땠어?
그때는 사실 유튜브를 하기 전까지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형이었어요, 사실. 뭐 이렇게 동생도 잘 챙겨주고, 그리고 또 뭐랄까, 아, 나도 이제 성공하고 자리 좀 잡으면 저런 형처럼 돼도 되겠다는 생각을 했었죠. 근데 유튜브 하고 난 뒤로 좀 뭔가 좀 많이 변하더라고요, 이게.
사람이 변한 건 아니고 막 근데 일단 일 그렇지.
예. 아니, 사람이 변한 건 아닌데 어떤 그런 부분에서 좀,
형 우리가 일단 하는 회사의 일이 어쨌든 이제 시합하고 어떤 서로 간에 이제 뭔가 감정선으로다가 일단 이게 뭔가 그 폭발력 있는 뭔가 이 시합의 흥행을 이끌어야 되고 또 이런 쪽에 일이고 하다 보니까 어찌 보면은 형들 보면 니 이렇게 싸우고 니 이렇게 싸우고 이런 구조로 이 감정선으로다가 이런 일을 만들어야 되는 일을 하다 보니까 뭐 그건 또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보니까.
예. 우선은 뭐 제가 뭐 제 걸로 뭐 영상을 찍을 테지만은 시합적인 부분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좀 판단을 좀 해서 그런 부분에서 좀 다시 올바르게 좀 그 재고가 돼서 그 판정에 대해서 다시 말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일단 형이 그 사실 그 니 약간 또 그 서두에 얘기했지만 이거를 형이 지금 판정 번복하는 거는 그거는 그 일단 불가능해. 근데 어떤 네가 근데 이 부분이 있어가지고 어떤 지속적으로 네가 지금 이 억울하고 네가 지금 네가 그 판정에 대해서는 네가 좀 받아들이기 어렵다고 하니 하여튼 그 전문적으로 심판 본 사람들한테는 형이 한번 물어볼게.
그러니까 우선은 지금 제가 뭐 이 영상을 찍기 전에 어찌됐든 지금 AFC라든지 로드 FC라든지 블랙컴뱃이라든지 이런 수십 회의 대회를 찍었던 그런, 아니, 대회를 했던 그런 대회사에서도 판정이 잘못되면은 다시 비디오 판독으로 통해서 다시 재정정, 정정하는 그 시합들이 많아요.
그건 이제 그 회사들이고 또
그러니까 근데 지금 뭐 상남자 같은 경우는 이제 몇 회 했죠 지금요? 2회 했나요?
뭐야 한 몇 번 했냐 우리.
대회 몇 번 했어요?
그 맨손까지 세 번 했지.
세 번이요? 그럼 세 번까지 했는데 사실 그런 대회들도 그렇게 뭐 판정이 잘못되면은 다시 재판정하는 경우도 많은데 그 상남자라고 그거를 안 따라갈 수는 없죠. 지금 전체적으로 추세가 다 그런데.
근데 그때는 그건 이제 우리는 우리의 색깔이 있는 거고 또 우리의 방식이 있는 거고 넘들이 하니까 따라간다는 건 아니지만 근데 어떤 그래도 어떤 이제 심판을 하는 거는 이제 어떤 있어봐 어떤 공정성이라고 하는 부분은 우리도 형도 심판을 고용한 데 있어갖고 어느 쪽을 이기게끔 해주려고 그러려고 공용하는 거 아니잖아.
그러면 예. 아니 예.
근데 어떤 이제
그러면 상남자 쪽에서 그렇게 얘기를 해줘. 그럼 우리는 그 카운트가 40초라고요. 인정을 해야죠, 그러면요.
그것도 뭐 사입자야.
카운트 40초 했잖아요, 그때. 저 다운을 외쳤는데 7 세고 있다가 그 다음에 카운트가 계속 흘러가는데도 40초에 재경기를 했잖아요.
그때 그 뭐야 로우 블로우로 해가지고 그때 쉬는 시간 줬던 거 아니야 그게.
아니요, 로우 블로우 아니에요.
그게 다운된 거 아니야.
그거는 다운으로 외쳤어요, 그거는요.
다운 그러니까 다운했으면 주저 끝내야지. 근데 다운하고 이제 이게 맞은 거를 로우 블로우에 대해서 그 쉬는 시간을 줬던 거 아니야.
근데 그거를 아니에요.
근데 의간에 그거는 의간에 네가 이제 억울 다 생각하는 그 부분은 우리가 했던 그 시합했던 영상들이 이게 딱 있잖아.
예.
그거를 하여튼간에 이 삼자의 시각에서다가 삼자의 심판에다가 어떤 어떤 의견들이 있는지 그 형도 한번 형도 아닌 게 아니라 어떤 생각이 있는지 한번 다시 한번 그거는 한번 체크 해볼게.
알겠습니다.
또 뭐 형들 하고 싶은 이야기는.
아직까지 뭐 여기까지는 다 안 갔습니다, 지금.
그래? 이게 뭐 당장 오늘 내일 뭐 하루아침에 니랑 옛날에 그 모습보다 바로 회복은 안 된다 하더라도 일단 이 형도 또 니도 서로 서로 다 어찌 보면 이렇게 다시 이렇게 지금 관계 회복을 서서히 하면서 궁극적으로는 니랑 그래도 예전에 어찌 보면 예전보다 더 좋은 관계로다가 그런 관계 회복됐으면 하는 형 마음이 있으니까 형도 니한테 보자 한 거야.
아니, 그 마음은 저도 충분히 이해는 해요. 예. 이해 가죠.
그래 이제 뭐 마지막 또 뭐 하고 싶은 얘기 있나?
아이고 뭐 없습니다.
그럼 이제 마지막 그 상남자 여기 그 채널 분한테.
어쨌든 뭐 지금 뭐 사실 뭐 홍경하고는 사실 한 17년, 18년 정도 된 사이고 그 사실 엄태웅하고 시합을 뛰기 전까지만 해도 제가 정말 좋아하는 형이었고 근데 그 이후에 이제 사실 서로 간의 어떤 방향성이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방향성이 좀 달라져서 좀 이런 상황이 나온 것 같은데 하여튼 뭐 서로 오해 잘 풀어가지고 또 뭐 옛날처럼 뭐 돈독한 사이를 뭐 잘 지낼 수 있도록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